Welcome to 제주 Island.
<laughs> 네.
아, 비행기를 자주 탔거든요?
네, 그쵸. 이번이 세 번째 아닙니까 벌써?
왜 이래? 왕복이라는 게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원고까지 치나요?
세 번이면 6번이죠.
아, 여러분 제주도에 왔으니까 제주도가 들어가는 노래 한 곡씩 대기하겠습니다. 자,
떠나요 둘이서 제주도
진짜.
아, 제주도 나왔어요.
푸른 밤 그 별 아래. 네. 노래 있잖아요. 뭐지?
바람 부는
부는 제주에는
아, 그래.
제주에는 말로 많지만 이거 있죠?
말콤하지만 그보다 더 심한 것은 울릉도라네.
심한 거.
그보다 더 심한 것은 울릉도라네. 울릉도라네. 인정 들어갑니다.
예!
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가방 다 파헤쳐보게 하자.
요 가위바위보.
어? 이노진 군! 우리의 캡틴 이노진! 이노진 빰빰빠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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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.
안돼. 빠빠빠라바.
선생님 말이죠. 이 가방에 오늘 가치 어느 정도 보십니까? 이게 그 발군 가방 아니겠습니까? 발군?
아, 그 삐지가 생각이 안 나네요. 진품명품의 그. <laughs>
빠밤!
상당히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된 것으로 보이고요.
아, 네.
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때가 좀 드러나는 것으로 보아서 어떤 전 주인의 깊은 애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
아, 예. 아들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보통 남자들에게는 볼 수 없는 물건입니다. 순하고 깔끔한 식물성 클렌징 티슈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항상 또 그 방송에 나올 때 이미지 관리 철저히 하기 때문에. 네.
지갑이고요. <laughs>
<laughs>
빨간 안경이 들어있는 안경지갑.
R R. 네. 아, 쓰지 마세요. 아.
아, 잠깐만 봐봐요.
재수없나요?
아.
늘 차
불가리.
안에서 향수를 뿌려대는, 약 3에서 5회 정도 뿌려대는 추태를 벌이고 있는 문제의 그 향수입니다.
<laughs> 불가리.
왜 차 안에서 향수를?
1박 2일 오면서도 가방 두 개 들고 오시는 임캡틴.
<laughs> 아, 김영우 기대됩니다.
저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자, 가사 한번 써볼까? 오늘 뭐 입지? 추리닝. 뭐 없어. 피치. 나는 고양이로 소이다.
피치파이.
끝?
없어.
아니 뭐 1박 2일 동안에 뭐 할 게 뭐 있어.
여러분들
유의 가사가 있네요. You. 네. 처음 유의 처음 이 탈고의 현장입니다. 우진이가 이번에.
이거 보십시오. 한번 쭉 보세요.
아, 색감.
색감이
나 지금 그 얘기하려.
이게 자동차 보십시오. 자동차 시트랑 뭐가 달라. 이게 사람이 입는 옷입니다.
아니 이거 여러분이 선물해 주신 거란 말이에요.
아, 색감하고는 정말
여러분 약간 컬러풀한 걸로 부탁드립니다.
아, 포인트가 없어요.
약간 이 친구 약간 파랗고 약간 뭐 좀 약간 노랗고 이래도 괜찮은데.
그렇습니다.
근데 여러분들이 또 선물을 해주시는 게 또 이런 색깔의 옷을 보시면 아, 우진이 오빠 스타일이다. <laughs> 제주에서 첫 행선지는 비너스 카트 클럽입니다.
아, 제주도.
지금 과연 김영우 이제 운전면허 초단이죠. 얼마 전에 면허를 땄는데 과연 얼마만큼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.
아, 초단 3점이네요.
괜히 손으로 하던 카트를 생각해서 드래프트 한다고.
아. <laughs> 네.
드리프트죠. <laughs> 네, 드리프트 한다고 괜히 사고나 안 나길 바라고요.
1순위인가요? 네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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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원장이 나오는데요.
원장이 나오는데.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<laughs> 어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주에서는 딱히 뭐 저희가 한 것이 없어서 그냥 이제 바람 시원한 공기를 맞으면서 그냥 쉬었는데.
제주에는 바람돌이 많고 많지만 그 중에서도 셋째 따님이 제일 예쁘다던데.
제주도에 오신 소감.
이 카메라를 진짜 발휘할 수 있는 우리 인스 여러분들의 사랑이 담긴 이 카메라, 아름다운 추억을 덕분에 이렇게 잘 남기고 있습니다. 진짜 고마워요, 진짜 고마워요. 그리고 제주도는 두 번째 방문인데 올 때마다 상당히 너무 쾌적한 것 같아요. 제주도로 오세요!
여러분, 일출봉입니다. 성산 일출봉.
일출봉 하니까 또 생각나는 노래가 있네요.
일출봉 푸른 소를. 일출봉이 왜 일출봉인 줄 아십니까? 아, 우리나라에서 해가 가장 빨리 뜨는.
<laughs> 아닙니다.
아니야? 아, 저기서 막 말이 뛰어놀고 막 알프스 소녀랑 하이디가 이리야 그러면서 저거 보십시오. 김영호 씨.
빰빰빠람빠람빠람 빠바바바밤빰빰빰
예술을
안녕하십니까. 전국에
빰빰빰빰빠람
좋아하시면
계신 물수제비 팬 여러분들.
빠라빠빠빠빠빠 빰빰빠람빠람빠람 빠람빠람빰빠람빠람 빠람빠람 빰빰
오늘 제주도 성산 일출봉배 제1회 물수제비 뜨기 대회가 곧 열리겠습니다.
빰빠람빠람빠람빠람 빠람빠람.
아, 돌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게 납작하고 매끈매끈한 이런 돌이 잘 튀죠. 왜냐하면 표면 장력을 이용해서 그거를 박차고 올라갈 수 있는 반사신경과 중추신경계에서.
돌 두 개는 자기가 고르고 하나는 남이 골라주는 게 어떻겠습니까? <laughs> 네.
아, 그럴까요?
영우야! 이거.
아, 저 이거요? 알겠습니다. 저 이걸로. 우리 호진이 형. 이걸로 하겠습니다. 호진이 형, 이걸로. 호진이 형! 이거. <laughs> 우진이는 뭐 할까? 자, 우진이 이걸 했으면 좋겠는데. 어머!
와! 세 번! 야! 이모! 말도 안 되는구만. 에? 에?
아, 던지지 말래.
예!
예?
잠깐.
이뤘어? 경기는 이유는 저기 이제 제주도 해녀분이 자 이렇게 돌 던지지 마.
자, 보십시오.
예! 사랑해요! 네. 예.
그러니까 현재 4, 6, 8 되겠습니다. 4, 6, 8. 마지막 3차 시기. 역전할 수 있는 거죠?
네! 역전할 수 있다! 네! 엄마!
<laughs>
슬라이더를 던졌어요.
두 번이죠.
네.
이번에도 두...
슬라이더를 던졌습니다.
아프네요.
제가 막판 뒤집기 한번 더 보여드리죠. 한 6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? 6번.
우와! 6, 7, 8, 9, 9번! 야! 야, 오도방정.
이것이 아트죠.
야.
아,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
진짜 잘 잡혔다.
아트라고 하기에는.
You win. 야!